토리야, 이제 우리 씻으러 갈까 하는데 어때? 아이, 간지럽다. 토리, 이제 씻으러 가볼까 하는데 어떠세요? 네? 이제 씻으러 갈까 하는데 어떠세요? 이?
너가 싫다고 해도 나는 오늘 너를 반드시 씻기고 말겠다.
싫어, 싫어.
내가 이렇게 생각한 데는 이유가 있다. 꼭 씻겨야 되는 이유 말이다. 토리가 우리 집에 온 지 어느덧 2주차, 그렇게 먹고 싸고 한 지도 어느덧 2주차, 고양이 팔자가 상팔자인 것을 자랑하며 2주간 지냈다. 오줌 똥을 싸면서 본인 몸에도 많이 묻혔을 것이다. 휴지나 물티슈로 닦아주는 것은 한계가 있었기에 몸의 냄새가 꽤나 배어버렸다.
아이고, 잘했지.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자기 몸을 자꾸 내 얼굴에 비벼버리기에 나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다.
받아야겠네. 아이고, 싫어.
우리 귀여운 아기 고양이를 씻겨버리기로 결정한 것이다.
싫어요. 안 할 수가 없어요. 엄마 물 싫어요.
고양이가 샤워하는 영상을 많이 봤는데 굉장히 힘들어 보였다. 토리도 처음에 목욕 바구니에 들어가 있을 때에는 지랄 발광 난리 부르스를 쳤는데 여자친구가 품에 안고 목욕을 시키니 언제 지랄 발광 난리 부르스를 쳤냐는 듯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얌전해졌다.
아이, 착한 우리 토리. 토리, 토리야.
이 녀석 털빨이었군.
토리야. 엄마랑 발 닦아줘 씻자.
여자친구 잠옷의 숭고한 희생 덕분에 그래도 꽤나 순조롭게 목욕이 진행되고 있었다.
네, 어, 싫어요. 말을 못하는 거지.
처음 샤워하는 고양이치고는 꽤나 능숙하게 비누칠을 이어나갔다.
또 걸레. 토리야, 아이, 착해.
지금쯤부터는 토리가 씻는 것인지 여자친구가 씻는 것인지 여자친구의 잠옷을 빨래하는 것인지 헷갈리기 시작했지만 그래도 본분을 잊지 않고 목욕을 이어나갔다. 토리가 우리 집에 처음 왔을 때 피부 상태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신경 써서 헹궈주었다.
아유, 잘 씻네.
얼굴엔 샴푸를 칠하면 좋지 않아서 콧구녕, 입, 귓구녕 순으로 깨끗하게 닦아주었다.
아이고, 엄마 씻어야 되죠?
마지막으로 몸에 물을 뿌리고 나서야 비로소 토리의 첫 목욕이 끝났다.
자, 엄마 없이 아이고, 엄마 없이 오늘 또 잘했어요.
그리고 나서 미리 준비해둔 지단으로 잘 말아줬다.
옳지. 몸 풀고 싶어요. 그리고 엄마 목욕 해줘야 된다고요.
노잼!
아기들은 싫어해.
여기서 꿀팁을 하나 주자면 다리와 몸을 함께 감싸주는 게 고양이에게 안정감을 준다고 한다.
알았어. 알았어.
이제 몸을 말려줘야 하는데 여자친구가 헤드락을 걸기 시작한다. 사실 고양이는 바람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얼굴을 가리고 드라이기를 쐬서 몸을 말려주는 게 좋다고 한다.
그래요. 우리 다 했죠요. 아, 예뻐라. 응?
이렇게 어느 정도 물기를 말린 다음엔 담요로 보쌈을 해버린다. 이렇게 보쌈을 해버리는 이유는 내가 너무 배고파서가 아닌 남은 물기를 자신의 공간에서 편하게 말리라고 자리를 비켜주는 것이다.
우리의 토리는 첫 목욕임에도 불구하고 얌전하게 목욕을 끝마쳤으므로 고급 사료를 간식으로 주기로 했다.
아야.
그렇게 무탈하게 목욕을 마친 토리에게는 아주 산뜻하고 싱그러운 향기가 났다. 그리고 전과 달리 제법 랙돌의 모습이 보이기도 하는 것 같다. 그리고 여느 날과 다르지 않게 잠이 들었다.
도토리씨, 졸려요? 네?